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풀 때 선생님이 꿀팁을 두 개 알려드릴 거거든요. 잘 보세요.
네, 영자.
정답은요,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일 거예요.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일, 이 번이 정답이 확률은 십 퍼센트 미만.
네, 맞았어요, 저.
그 다음에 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정답은 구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고요. 근데 그걸 푸는 방법은 일 번이 시작되기 요 문장이 어떤 내용인지 파악해 놓고 얘랑 달라지는 거 찾습니다. Academics, politics, 학자들, 학문 분야, 그리고 정치인들, 마케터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have 해놓고요. in the past 빼봐요. 이렇게 in the past 빼봐요. 그럼 have 뒤에 피피가 이렇게 왔죠. 논쟁하다, 토의하다, 논쟁하다, 토의하다 이렇게 돼요. 피피야. have pp. whether 인지 아닌지, 그것이 윤리적으로 옳은지, market product. 그러니까 it은 가주어라고 보면 돼요. 요 to가 무슨 주어라고 부르면 돼요? 진주어. 마케티, 마케팅하다라는 뜻이죠. 팔, 홍보하다. 제품과 서비스를 직접 어떤 소비자, 어떤 소비자? Young, 애기들이에요, 애기들. 어린 소비자에게 제품과 서비스를 직접 마케팅하는 게 윤리적으로 옳으냐 안 그러냐 논쟁을 하고 있다. 나이 어린애한테 이거 얼마짜리 가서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이게 올바르냐라는 거예요. 됐죠? 이것은 딜레마. 딜레마를 한글로 적으면 뭐예요? 난제. 어려운 문제. 영어로 그냥 딜레마. 심리학자들에게는 난제였다. Have questioned. 이 심리학자는 questioned, 의문을 제기하다, 의심하고 있다. 의심하다.
Question 질문하다.
뭐를 의심하고 있을까? 인지 아닌지.
질문하다.
그들이 ought to help, 도와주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광고업자들이 manipulate, manipulate가 뭐예요?
줄
조작 또는 조종하다.
조작된
누구를 조종하는 거? 광고가 아이들을. Into 뭐 하도록? 퍼, purchasing이 뭐예요? 구매하다. 구매하도록. 구매하도록. They have seen. 요거 좀 한번 문장 좀 볼까요? 이렇게 해놓고. 자, have seen이 보다예요. 자, have seen이 보아오다라는 현재 완료였어요.
have
그럼 무슨 동사라 불러요, 우리?
지각
지각동사. 그 다음에 뭐 있고요? 목적어.
목적
목적보어 자리에 광고되는 것. 이렇게 됐죠. 자, 한마디로 목적어가 있다, 없다? 지금.
없다.
없다, 여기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뭐 됐다? 생략돼 있다. 그리고 목적격 보어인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가 아니라 수동의 의미인 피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이 광고되어지고 있는, 그들이 보고 있는 광고되는 더 많은 제품을 구매하도록 만들어질지, 만들어야 하는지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 같은 내용이죠. 윤리적으로 옳은지. 그래서 일 번은 맞았다. Advertisers, 광고업자들은 have admit, admit 인정하다. 자, admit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은 to take 그래도 돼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해도 되니까. 그리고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해도 돼. 이런, 이런 식으로 맞죠. taking 이렇게요. 그냥 taking. 자, 어려우세요? 그냥 to take 이렇게 봐도 돼. admit to ing 이렇게 해도 된다고요. take advantage of는 이용하다. 이용하다.
이용.
다 더 봅니다. 광고업자들은 이용하고 있다라고 인정하고 있다. 뭐를? 팩트. 어떤 사실을 이용하고 있다. 광고업자들이 맞아. 우리 그거 그러고 있어. 라고 뭐 했어요?
인정.
인정하고 있다고요. 뭐를? That 이하. 동격의 접속사 that 이라고 해요. 동격. It은 가주어. 여기는 진주어. 아이들이 느끼도록 만드는 거 쉽다고요. 뭐를 느낄까요? 아이들이 패자라고요. 만약에 아이들이 own, 소유하다, 갖다, 적절한. 앞에는 얘는 그, 그 적절한 상품을 안 가졌다면 패자라고 느끼도록 만드는 건 쉽다라고 인정하고 있다. 야, 너 그거 없냐? 너 친구들한테 왕따지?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어때요? 얘도 맞죠? 상품은 더 popular, 인기가 있습니다. 상품이 더 인기가 있었을 때 경쟁자들이 시장에 들어옵니다. 마케터들은 마케팅, 갑자기 뭔 얘기하고 있지? 정답 몇 번?
사
사 번?
번, 사 번.
삼 번. 됐죠? 갑자기 이상해졌.